수산 에봇가락에 맞추어 지휘자를 따라 부르는 다윗의 믹담. 다윗이 아람나 하라임과 아람 소바의 연합군과 싸울 당시 요압이 돌아오다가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군 만 이천 명을 죽였을 때에 부른 노래. 하느님, 주께서 우리를 버리시고 부수셨사오나 이제 노여우신 마음을 돌이키소서. 땅이 갈라지도록 흔드셨사오니 이제 흔들리다 터진 틈을 메워주소서. 주께서 당신의 백성을 곤경에 빠뜨리시고 술을 먹여 쓰러뜨렸습니다. 그러나 당신을 믿는 사람들이 화살피해 도망치도록 깃발을 올려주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구하소서. 오른손을 벌쳐 건져주소서. 응답하소서. 하나님께서는 당신 성소에서 말씀하셨사옵니다. 나 이제 홀연히 일어나 세켐을 차지하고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도 나의 것, 므낫세도 나의 것, 에브라임은 나의 투구, 유다는 나의 지휘봉이다. 모압은 발싯을 대야로 삼고 에돔은 신 벗어둘 신장으로 삼으리라. 블레셋은 저부쓰고 승전가를 부르리라. 누가 나를 에돔까지 모실 것인가? 누가 나를 그 견고한 성으로 인도할 것인가? 하느님, 이렇게 말씀하신 당신께서 어찌하여 우리를 버리십니까? 어찌하여 우리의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십니까? 어서 이 곤경에서 우리를 도와주소서. 사람의 도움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과 함께라면 우리는 용맹하리니 하나님이 원수들을 짓밟으시리라.